제가 이제 소액으로 현금 흐름 만드는 것 중에 하나로 이제 농어촌 민박업, 에어비앤비 뭐 이쪽을 좀 계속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경상도 쪽, 이제 지방에도 사실 돈 벌 수 있는 게 굉장히 많다고 제가 이제 매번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좀 물건 하나를 보면서 어떤 식으로 시골집 운영을 할 수 있는지, 그거를 한번 매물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위치는 경상북도 청도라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제 땅은 273평, 땅이 좀 크죠. 땅이 좀 크고요. 건물은 한 62평 정도. 자, 사진을 봐볼게요. 자, 사진을 보면요. 자, 일반적인 그냥 주택이고, 이게 장점이 마당이 굉장히 넓습니다. 예, 마당이 굉장히 넓어서 이 마당을 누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좀 더 많이 날 수도 있고 조금 덜 날 수 있고 그렇게 이제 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좀 가족들 모임으로 해서 올 수 있게 조금 넉넉하게 쓸 수 있게 가족들이 여기서 뭐 이제 고기도 구워 먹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애견 펜션 같은 걸로 해가지고 강아지들이 뛰어놀 수 있게 좀 공간을 넓게 만들다든가 뭐 여러 가지 컨셉이 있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이 마당을 어떻게 살리느냐에 따라서 확실히 수익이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이게 근데 건물도 굉장히 이 정도면 깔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크게 하자가 있진 않다. 뭐 여러 가지 조건을 봤을 때. 그리고 여기 이제 뭐 울타리 같은 게 좀 있네요. 네. 그래서 1, 2층 지금 주택으로 돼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옆에 이제 창고 좀 있고요. 이게 지금 사용 승인일이 11년도, 12년도인데 지금 방 3개, 화장실 2개, 2층에는 이제 다락방으로 있어서 이제 한 10년 정도 됐죠. 10년, 14년 정도 된 건데 약간의 수리가 필요할 수는 있습니다. 네, 약간의 수리가 필요는 할 수 있을 것 같고, 위치를 보시면은 자, 여기 근처에 이렇게 보시면은 글램핑장 있고 이렇게 엄청 뭐가 많죠? 예, 이쪽에 자, 여기 옆에도 바로 펜션과 민박이 이렇게 있죠. 얼마예요? 49만원. 비싸지 않습니까? 예. 근데 후기도 꽤 있죠. 바로 옆에만 보더라도.
이게 쭉 이렇게 확대를 하면은 이렇게 애견 글램핑, 스파, 뭐 이제 키즈 풀빌라 이런 식으로 주위에 펜션이 많지 않습니까? 그럼 저라면은 자, 이런 펜션들의 장점을 내가 이제 받아들이고 단점들을 내가 받아들이지 않고 어떤 식으로 좀 살려가지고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지 좀 그런 부분을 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청도라는 지역에서도 위에 뭐가 있죠? 자, 대구 있죠. 경산 있죠. 바로 옆에 구미 있죠. 이쪽 인구만 하더라도 어마무시하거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여기가 청도니까 뭐 양산, 김해, 창원, 울산 이쪽에서 다 약간의 수요가 있는 곳이거든요. 그럼 이쪽 인구만 해도 어마무시하잖아요. 그래서 주위에 이렇게 대도시가 있어도 너무 좋고, 사실 대도시가 아니어도 제가 저번에 한 달 전인가 여기 함양인가 얘기했었던 것 같거든요. 예, 함양 맞는 것 같아요. 근데 함양도 의외로 굉장히 잘 됩니다, 시골집이. 근데 이 청도라는 데는 주위에 대도시가 있다 보니까 조금은 더 마케팅만 내가 좀 잘하면은 잘할 수 있다. 그리고 이 마당을 어떻게 살리냐, 이 마당을 어떻게 살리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매가 자체가 지금 감정가가 4억 4,700에서 2억 1,900이고 이게 한 두 번 정도 유찰이 됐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뭐 입찰은 누군가 들어올 것 같고, 네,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2억 1,000 정도의 낙찰 받으면은 대출을 70% 받으면은 내 돈 한 6천만 원, 대출을 80% 받으면은 내 돈 한 4,500? 자, 이 정도 하고 1박에 저라면은 25에서 30만원까지 어떻게든 받을 겁니다. 예, 어떻게든 받을 거고, 그러면은 절반만 차도, 자, 15일만 차도 매출이 한 350에서 450 사이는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25일 정도 매출되면 얼마예요? 600에서 한 750 정도 나옵니다. 이게 불가능할 것처럼 보이겠지만은 이 동네에서도 잘 하고 있는 분들은 30일 중에 20일에서 25일, 28일 이렇게 다 채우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수강생분 중에서도 30일 중에 한 26일씩 채우신 분이 실제로 있어요. 네, 누군간 그럽니다. 평일에 누가 오냐? 네, 평일에 누군가 옵니다. 제가 불과 한 달 전에 오픈해드린 수강생도 지금 일주일에 3팀에서 4팀 정도 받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주말 이틀, 평일 한 이틀 정도, 네, 이렇게 예약이 차고 있고, 이제 운영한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조금 방법을 써서 지금 평일에도 최대한 예약을 많이 받을 수 있게 하려고 하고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확실히 예약률이 좋아지고 있어요. 불과 한 달밖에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기존에 잘하고 있는 분들을 지역 불문하고 벤치마킹을 해야 됩니다. 저라면은 이 청도 인근, 그리고 저라면 아예 좀 먼 지역, 뭐 전라도 쪽도 있을 수도 있고 강원도 쪽도 있을 수도 있고, 그 중에서 어떻게든 잘하고 있는 분들을 찾아내서 내가 그거를 어떻게든 배워서 반영을 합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진짜 막 몰입해서 잘하고 있는 벤치마킹 사례를 계속 찾아봐야 돼요. 근데 일반적으로 어떻게 하시냐? 내 생각대로만 하고 내 주위에 한두 사람 물어봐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라고 얘기를 듣고 시작을 하죠. 그분들이 펜션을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농어촌 민박업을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뭐든지 경험자 얘기를 들으시고, 제가 다시 한번 당부하지만은 이거 이제 누군가가 세컨하우스로 낙찰을 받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농어촌 민박업으로 낙찰을 받을 수도 있지만은 이 물건, 이 마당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정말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 외관상 집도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땐 그렇게 손이 많이 갈 것 같진 않고, 지금 이 잔디라든가 조경들도 굉장히 관리가 잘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분이 낙찰을 받아서 어떻게 마케팅을 하고 어떻게 이 집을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의 차이가 많이 날 거기 때문에 이 마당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관건이고, 이 주위 바로 옆에만 보더라도 1박에 40만원 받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분보다는 살짝 예쁘게 해서, 살짝 덜 예쁘게 해서 저라면은 30만원 언저리로 받을 겁니다. 그러면은 내 잔금 얼마 들어갔어요? 대출 많이 받으면 4,500 정도. 그럼 넉넉히 세팅하고 뭐 하면은 한 5,500 넣고 한 달에 500만원 정도 벌 수 있다? 충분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은 사실 직장 안 다니고 펜션 관리만 해도 되지 않습니까? 예. 이게 제가 불가능한 게 아니고요. 지금 바로 옆에 펜션도 45만원 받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청도라는 지역에 사시는 분, 아니면 뭐 친정이나 시댁이 있으시거나 뭐 가족들이 사시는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시골도 충분히 잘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하죠. 지방에 돈 벌 게 많습니다. 예, 서울 경기만 돈 벌 게 있는 게 아니고요. 지방에 돈 벌 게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농어촌 민박업으로도 잘 될 수 있다. 네, 이런 집의 컨디션이라든가 집의 스타일이라든가 이런 거를 계속 사례로 보여드릴 거고, 지금 실제로 담아놓은 게 너무 많아요, 너무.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농어촌 민박업으로 소액으로 현금 흐름 만드는 것도 계속 영상으로 찍어볼 테니까요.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가 살고 있는 지역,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조금 가서라도 농어촌 민박업을 좀 해서 한 달에 현금 흐름이 200, 300, 400, 500 이 정도 나올 수 있다면은 다들 꼭 도전해 보시고, 지금 뭐 개인적으로 수강생 분들도 물건을 구하고 있고 지금 오픈해서 잘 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저도 계속 성과가 나오는 대로 또 계속 공유를 해서 실제로 된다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내용 괜찮으면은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